안녕하세요. 스포츠 전문 분석 채널 벳몬스터입니다. 정확한 경기 분석으로 시청하시는 여러분 모두 적중의 기쁨을 느끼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해주시면 최신 분석글을 즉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월 팔일 A매치 오스트리아 대 그리스. 피파 랭킹 이십칠 위에 랭크되어 있는 오스트리아는 유럽 내 다크호스로 꼽는 팀들 중 하나로 분데스리가에서 활약했던 유망주들이 팀 내 주축으로 포진해 있다. 바이에른 뮌헨 소속 알라바를 포함하여 아우크스 소속 그레고리치 등 대다수의 선수들이 유명 클럽 소속으로 선수단 총액이 이천육백오십억에 이른다. 구월 A매치에서 까다로운 노르웨이 원정에서 이 대 일 승리를 따냈으나 이후 루마니아에게 이 대 삼 분패를 당했다. 프랑크푸르트 소속 수비수 힌터레커와 포어슈 간의 역할 배분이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볼 처리 문제로 실점의 빌미를 제공하며 패배했던 경기. 이번 소집에서는 사비처마저 부상으로 합류하지 못해 원활한 공격 전개는 기대하기 어려우며 코다 감독은 공격형 미드필더 그레고치를 일선에 끌었을 가능성이 높다. 피파 랭킹 오십삼 위에 랭크된 그리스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사 승 일 무의 성적을 거두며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다. 물론 이들이 속한 유에파 네이션스리그 C조 특성상 하위권 전력들이 속해 있는 것은 맞지만 전반적인 조직력과 분위기가 좋아 보인다. 오스트리아의 수비 조직력이 좋지 않은 점을 감안할 때 미드필더부터 강력한 일 차 압박이 가능해 보이며 전력 대비 인상적인 대응을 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이유다. 쾰른 소속 림니오스와 베카세타스를 필두로 한 골 정도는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한다. 다만 대다수의 수비 주요 자원들이 소집되지 않은 것은 그리스 역시 뒷공간 불안에 시달릴 가능성이 매우 커 보인다. 최근 양팀 간 맞대결에선 일 승 이 무로 오스트리아가 우세하며 그리스 원정 성적은 오전 이 승 일 무 이 패를 기록 중이다. 오스트리아의 승리를 예상하지만 배당 대비 신뢰도는 떨어지며 차라리 이 점 오 기준 오버를 주력으로 가져가는 것이 바람직해 보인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문의는 카톡, 벳몬스터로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